안녕하세요, 제이랜드입니다. 오늘은 스파이 패밀리 제일복권을 하러 게임할 고향에 다녀왔는데요. 라인업은 A상 아냐 엽서 프레임 피규어 4장, B상 본드 본제 인형 2장, C상 토트백 2장, D상 아냐 마스코트 키링 4장, E상 텀블러 9장, F상 clear file and 스티커 세트 14장, G상 아크릴 스탠드 14장, H상 rubber keyring 21장, last one상은 아냐 엽서 프레임 피규어 last 버전이었습니다. 과연 제이랜드는 원하는 것을 뽑을 수 있었을까요?
뭐가 뽑혔을까?
나?
응.
난 G였지.
A,
응.
A, D, D 이렇게 A, A 이렇게 뽑아줬어. T, E 올라가자.
G,
G, <laughs> A
F, 응.
골고루 뽑았네. 내가 이거 T, E <laughs>
H,
세 장의 법칙 있잖아.
응. 이렇게
이렇게.
A 좀 안 돼.
안 돼. 안 돼. 손이 떨리고 있어.
D.
O, D, O.
그래도 하나 나왔다.
아, 안 보고 뽑아야겠다.
바로 뜯어.
바로 뜯어? 여기서 A. 아니, E, A.
<laughs> 아니, 세 장이나 있는데 너무 안 나와.
오!
나왔어. 자, 이렇게 모든 상품 가지고 왔습니다.
아, 아니야. 너무 좋아요.
저희가 이번에 총 10회 도전을 했는데 피규어 하나와 이렇게 D상, 이게 약간 피규어 키링이라고 하거든요.
아, 이거 가차로 하면 비싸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D상까지 이렇게 뽑아왔고요.
저희가 저희 채널에 스파패 제일복권 영상이 올라간 적이 없더라고요.
에? 진짜요?
근데 생각해보면 저희 스파패 제일복권 꽤 했거든요.
왜 항상 안 올렸죠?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어떤 컨텐츠는 상위상을 너무 못 뽑아서 못 올린 적이 있었고 거의 한 4번 정도를 찍었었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올리는 건 처음입니다.
헉!
자, 처음으로 볼 상은 바로 F상이었는데요.
클파!
맞아요. F상은 제일복권 하위상으로 거의 단골 손님이라고 할 수 있는 클리어 파일과 스티커 세트입니다.
그쵸? 요즘 왜 이렇게 다 이렇게 스티커 세트로 나오죠?
그래도 그냥 클파 2개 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가 하나 포함되어 있는 거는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클리어 파일은 약간 가족샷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클리어 파일을 갖고 왔고요. 아마 여기에는 요르포저였나?
네.
요르 포저 그 엄마가 있겠죠. 그리고 뒤에는 역시 가족 사진 이 스티커가 동봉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범의 최애인 <laughs> 본드입니다.
<laughs> 약간 할아버지 같은 이 선한 눈빛 보세요.
그쵸. 근데 저는 잘 몰랐거든요. 근데 이 강아지도 약간 능력이 있다며.
네. 맞아요. 얘도 초능력자예요.
맞아요. 전 그걸 모르고 그냥 애완견으로 알고 있었는데 지니님이 같이 보면서 얘가 뭐 미래를 본다 그랬나?
<laughs> 미래 예측하고 이거 아냐가 속마음을 읽어서 그렇게 된다고? 이런 사건들이 되게 많아요.
아, 아냐는 이제 생각을 읽을 수 있으니까 본드랑 대화를 하지 않아도 그쵸, 알 수 있는 거네요.
그쵸? 그쵸, 그쵸.
그 설정이 너무 귀엽다. 그리고 본드 스티커까지 들어있는데, 아, 저는 이거 어디에 꼭 쓰고 싶거든요?
핸드폰에.
아, 근데 핸드폰이 하기에는 너무 커, 스티커가.
핸드폰 크기랑 길이는 똑같은데요?
그러면 진짜 딱 이렇게 덮어가지고 아예 그 본드 케이스를 제작을 할 수 있겠네요.
아, 너무 좋아.
오, 괜찮네요. 나중에 시간이 나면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은 아냐와 친구들인 것 같습니다. 아, 데미안.
데미안.
맞아.
다미안이었나 데미안이었나 그랬어요.
근데 이 친구는 제가 만화에서 본 기억이 나네요. 그쵸? 아냐를 좋아하는 친구였던 것 같은데.
아냐 가끔씩 귀여울 때 얼굴 엄청 빨개져요.
아, 그리고 얘네들은 약간 주변 인물들인가 보네.
맞아요. 얘를 약간 숭배하는 느낌.
<laughs> 아, 숭배까지 하나요?
<laughs>
그리고 스티커는, 오, 귀엽네요, 이것도. 자, 그리고 다음으로 볼 상은 바로 키링이라고 볼 수 있는 상을 좀 가볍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무참일까요?
맞아요. 고무 키링이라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최하위상이었던 것 같은데 이 아냐 너무 귀여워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딱 눈에 보이실 것 같은데 이게 바로 아크릴 스탠드인데 G상이었죠.
맞아요.
좀 조그만 아크릴 스탠드를 이렇게 두 개 갖고 왔는데 역시 저희는 지니님이 제일 좋아하는 아냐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본드를 이렇게 가지고 와서 같이 전시해 놓으면은 너무 귀엽고 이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바로 이상은 이제 캐릭터 일러스트가 들어간 컵인데 역시 본드.
아, 이게 고를 수 있었나요?
네, 맞아요. 이것도 선택할 수 있는 컵이었고 뭐 이런 컵 종류는 집에 있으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맞아요.
플라스틱?
이 박스 아트랑 똑같은 느낌의 컵이 이렇게 들어가 있을 거예요.
너무 귀여워.
<laughs> 그리고 약간 디테일인 게 여기 가족 이름이 써져 있거든요. 로이드, 아냐, 요르, 본드가 써져 있는데 얘는 또 본드여서 이렇게 체크 표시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대박. 너무 귀여워, 너무. 어떡해.
이거는 뭐 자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자, 그리고 이런 느낌의 상품은 거의 처음이었던 것 같거든요. 좀 궁금하긴 해요. 이게 약간 키링 형식의 피규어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랜덤?
네, 맞아요. 랜덤이고 라인업이 총 4종류거든요. 근데 저는 뭔가 이 표정의 아냐를 제일 갖고 싶어요. <laughs>
아, 저는 이거요. 이 교복 입고 있는 거.
약간 이게 기본이라고 할 수 있나? 이 둘 중에 하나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지니님이 한번 오픈해주세요. 하나, 둘, 셋!
둘,
안 보여!
뭐지?
오, 교복이야!
교복이야, 교복!
오, 잠깐만, 내 위신 거. 와! <laughs> 대박! 근데 이게 제일 뭔가 희귀하지 않을까?
이게 표정이야.
그쵸?
이게 딱 하나여가지고.
맞아, 맞아요. 오, 일단은 바로 제 위시가 나왔는데, 지니 이건 별론가요?
아, 범님 왜 이렇게 금손이에요, 진짜.
아, 그러니까 원하는 거 다 뽑네.
<laughs>
근데 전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요?
퀄리티 너무 좋아.
퀄리티 되게 괜찮아. 약간 소형 피규어라고 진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달고 다니고 싶어. 진짜 너무 귀여워. 어떡해.
오히려 약간 이렇게 캐릭터성이 짙은 아냐라서 가방에 달고 다니기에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이지 않을까.
네, 맞아요.
자, 그리고 대망의 피규어 개봉만이 남았는데요. 이 스파이 패밀리 쿠지는 저희가 항상 느끼는 게 피규어가 생각보다 꽤 크게 나옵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이게 그냥 반프레스토 느낌의 크기가 아니라 아냐 사이즈지만 마스터라이즈 느낌의 피규어에 조금 더 가까운 느낌이거든요, 항상.
맞아요. 아냐가 원래 작아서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 더 기대가 되는데 이번에는 특별히 엽서 프레임이라고 그게 같이 피규어에 낄 수 있는 뭐 그런 느낌의 피규어라고 하는데 일단은 오픈을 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이렇게 오픈을 해봤는데요. 와, 대박인데요?
아, 아냐 진짜 커. 미쳤다.
이게 크기가 진짜 굉장히 크게 느껴지고 일단 아냐 피규어부터 보여드리기 전에 저희가 아까 엽서 프레임이라고 했잖아요.
네.
여기 보시면 이 홀로그램 엽서가 동봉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얘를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낄 수 있는 거더라고요. 약간 껴보겠습니다.
오, 이거 보세요.
<gasps> 진짜 같아, 미쳤다!
이거는 약간 분위기에 맞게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이제 이 엽서를 혹시나 사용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이쁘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다 사용을 하셨다 하시면은 집에 있는 다른 엽서도 아마 가능할 것 같아요. 저희가 예전에 그 디즈니 쿠지를 했다가 받았던 엽서인데 크기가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상품들도 들어가긴 하죠.
네. 그쵸, 그쵸.
근데 이제 크기가 맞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뭐 예를 들면은 스티커를 좀 붙여서 이렇게 그냥 전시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진짜 엽서 보관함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일단 전체적인 느낌은 너무 좋고 크기도 괜찮아서 만족스러운데요. 일단 아냐를 좀 가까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헤드부터 보시면은 그냥 완벽하죠.
아, 그냥 너무 완벽해요.
만화에서 그냥 진짜 그대로 나온 느낌이에요. 일단 아냐 머리 색깔 이런 것들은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이 색깔을 구현하기가 좀 애매할 때가 있거든요. 피규어들을 만들 때.
그쵸, 그쵸.
이제 만화에서 우리가 자주 보던 그 눈에 익은 색감과 막상 피규어로 나왔을 때 색감 차이가 나버리면은 이제 이거를 구매하는 팬들 입장에서 조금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는 건데, 그래도 이 피규어는 아냐의 이 머리 색감이라든지 이 눈 색깔, 이 반짝반짝하는 이런 느낌들이 굉장히 색감 표현이 잘 됐다.
네. 맞아요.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상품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한 쿠지였어요.
<laughs> 맞아요. 저희가 스파패 또 도전을 처음은 아니었지만 영상으로 올라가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이 좀 좋아해 주신다고 느끼면은 앞으로 스파패 쿠지가 나오면 좀 더 다양하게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여러분 이번 영상을 보시면서 혹시 이런 쿠지 해달라, 좀 다양한 쿠지를 보고 싶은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원하시는 쿠지를 추천해 주시면은 저희가 진짜 도전할 의향이 있으니까 그런 댓글들 많이 남겨주세요.
맞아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